마음을 다 보여줬던 너와는 다르게 지난 사랑에 겁을 잔뜩 먹은 너는 뒷걸음질만 쳤다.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시라 나나나나나 시다 나나나 나나 입만 쳤다. 나나나나 듣고 나나 바라보며 나나나나나 만 듣던 슬픈 노래들이 쓰디쓴 감정이 되어 어디로 날아갈 것 같아. <clears throat> 분명 언젠가 다시 스칠 날 있겠지만 모른 척 지나가겠지. 최선을 다한 넌 받아들이겠지만 서툴렀던 난 아직도 기적을 꿈꾼다. 눈 마주치며 그때 미안해 했었다고 미안해달라고 얘기하는 나 그때까지 잘 지내자 우리 우리.